여러분 안녕하세요. 산 좋아하는 미대 언니 수박입니다. 드디어 백패킹 나왔습니다. 하하하하. 아, 여기는 어디냐? 용마봉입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laughs> 퇴근하고 오니까 시간이 늦었고, 그리고 내일 또 좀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멀리 가기는 그렇고, 그리고 저녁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초행길이나 뭐 높은 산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항상 오던 아주 익숙한 곳으로 왔습니다. 이제 바로 여기 지나면은 등산로 입구거든요. 가는 동안에는 음, 촬영이 어두워서 조금 힘들 것 같고, 가서 텐트 치고 조명 예쁘게 켜고 인사드릴게요. 고고싱! 여러분, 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평소에는 한 집에서부터 출발해서 삼십 분이면 정상까지 올라왔거든요. 물통 하나 정도 지고 왔으니까. 근데 확실히 오늘은 박배낭을 메고 와서 그런지 와, 한, 어, 등산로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또 쉬지 않고 왔는데도 그래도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걸리네요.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기가 원래 있는 등산로를 지금 정, 정비 중이에요. 그래서 내년 일월 오일까지 정비 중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옆에 있는 그 고개로 넘어오거든요. 바로 옆에 있는 길로 오거든요. 거기가 <laughs> 거기가 세상 그렇게 깔딱일 수 없어. <laughs> 어, 오랜만에 박배낭 매서 그런지 막 자꾸 뒤로 넘어가고 어, 힘들었어요. 하, 야경 여기 진짜 끝내줍니다. 야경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배고프니까 밥 먹고. 오늘의 메뉴는 편의점에서 김밥, 모짜 치즈 김밥, 모짜 치즈 듬뿍 김밥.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았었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다음에 라면 쬐끄만 거 하나 샀습니다. 대식가가, 저같이 대식가가 요거 갖고 되냐고요? 점심 든든하게 먹었어요. 그리고 조금 고되니까 짠! 요 정도 먹어줘야지 잠을 쿨쿨 잘 자겠죠? <laughs> 스낵면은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게 면이 얇다고 해가지고 빨리 익으라고 요걸 사왔습니다. 좀 큰 라면은 국물까지 다 먹기가 부담스러워서 산에서는 작은 라면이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은 진짜 집 앞이라서 그냥 식당 가서 <laughs> 맛있는 거 막 제육덮밥 같은 거 포장해 올까? 막 그 생각을 했었는데, 에이, 또 산에서는 아무리 집 앞이라고는 하지만 산이니까 또 김밥에 라면 요런 거 먹어줘야 또 더 기분이 나지 않겠습니까? <laughs> 짠, 라면은 라면이 다 익은 것 같아요. 뜨끈한 국물부터. 오, 아, 역시. 음. 아, 라면 먹으면 김이 서려. 아, 김밥은 안에 치즈가 있으니까 라면 국물에 살짝 넣어서 녹여 먹는 걸로 하고. 아, 비록 집 앞에 산이지만 <laughs> 뒷산이지만 다시 백패킹 한 기념으로 여러분 같이 마셔요. 짠! 아, 지금 누가 올라오셨어요. 역시 동네 산이라서 야등하시는 분이 있네요. 김밥이 막 떨어져요. 에이씨. 음. 편의점에서 김밥을 좀 뜨끈하게 데워왔어야 되는데. 그래야 치즈가 녹는데. 에이, 치즈가 딱딱해. 이거 치즈 모짜렐라 치즈.
딱딱해. 저 여기 친구가 있거든요. 고양이 친구들이 있어요. 고양이 친구들 사귀었어요, 저. 근데 오늘 밤에 늦게 와서 그런지 가서 불렀는데도 대답도 안 해. 그냥 비새끼들. 내가 너무 깜깜한데 막 깜깜할 때 와가지고 놀랬나? 잠자고 있었나? 음, 걔네들 되게 예쁘게 생겼거든요. 집도 있어요, 집도. 집에 초대도 받았어요. <laughs> 걔네 집 옆에서 밥도 아침밥도 먹고 그랬어요. 저희 그런 사이입니다. <laughs> 거의 다 먹었으니까 남은 국물을 해치우기 위해서 자, 또 한 잔 같이 마셔요. 짠! 아. <coughs> 어우 짜, 어우 엠에스지. 어우, 어우 짜. 그래도 산에다 버릴 순 없어. 내 뱃속에 버려야 돼. 음, 저는 이제 요것만 막잔 마시고 자야겠어요. 막잔이니까 짠! 아, 오. 그럼 여러분 이제 용마산의 자랑, 사방이 트인 서울 시내 풍경. 지금은 깜깜한 밤이니까 야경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여러분, 이쪽이 서울의 서쪽이에요. 저쪽에 소나무 뒤로, 여기 소나무 뒤 바로 뒤에 어, 남산 서울타워가 보여요. 근데 오늘 미세먼지인지 흐린 건지 저쪽 그 뒤쪽까지는 안 보이는데 낮에는 더 뒤쪽까지도 보이는데 밤이라서 그런가 봐요. 아, 근데 진짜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짜잔. 저쪽에 여기 반짝거리는 거, 요 위에 요게 서울타워예요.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아, 진짜 예쁩니다. 그럼 우리 이제 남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쪽이 남쪽이에요. 저기에 여기 쟤는 롯데타워, 그리고 그 밑에 제 텐트가 있습니다. 저기 전망대 계단 몇 개 내려가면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훨씬 더 잘 보이거든요. 근데 거기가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여기는 동쪽입니다. 구리 시내, 한강 뒤쪽으로 구리 시내가 쫙 보여요. 구리랑 저 뒤에 미사, 남양주까지 쭉 보입니다. 태극기가 벌럭이고 있고요. 오늘 달도 예쁘게 떴어요. 자, 이제 북쪽. 여기가 유일하게 북쪽이 잘 안 보여요. 여기 큰 산이 있어가지고 큰 산이 가리고 있어서 북쪽은 좀 안 보여요. 그리고 여기 사이로 가면은 볼 수 있는데 저기도 지금 공사 구간이어가지고 저기도 들어갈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북쪽 풍경은 이렇게 사이사이, 사이사이로 봐야 돼요. 공사가 끝나면 저쪽으로도 가면 저 뒤쪽으로 조망이 팍 트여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또 올라올게요. 여러분, 야경 보셨죠? <laughs> 너무 추워요. 시간도 이제 열한 시? 열한 시 넘었어요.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은 일찍 자겠습니다. 안녕, 내일 아침에 봬요.
마침 바로 저기가 제가 어제 잠시 빌려서 잤던 데크입니다. 이제 해가 떠오르려고 하고 있어요. 어, 해 뜨기 전에 자리 정리를 먼저 싹 했습니다. 어, 정말 정말 새벽부터 올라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었어요. 다섯 시 정도부터 꾸준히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해가 떠서 진짜 많이 많이 올라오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른 얼른 정리했습니다. 아, 산 앞에, 산 정상에서 만난 아침 너무 좋아요. <laughs> 히히. 일출을, 일출을 예쁘게 담고 저는 간단하게 아침 먹고 아침으로는 스프 먹을 거예요. 아침 먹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으, 더워.
오케이. 저는 아침에 가서 씻고 한숨 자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용마 폭포공원에 운동하러 왔어요. 예. 짠. 설악산 종주 갑니다. 하하하하하. 대피소도 예약을 했어요. 저번에 가려고 했던 설악당, 설악동에서 마등령 거기 찍고, 마등령에서 공룡능선 타고, 중청에서 자고, 아침에 대청 갔다가 다시 설악동 쪽으로, 공룡능선 쪽 말고 설악동, 설악동 쪽으로 돌아오는, 쭉 한 바퀴 도는 종주 코스 갑니다. 하하하. 아, 눈 온 설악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면서도, 아, 눈 온 설악 내가 할 수 있을까? 하, 그런 약간, 약간 두려움?